평택 칠원동 평택지제역동문굿모닝힐맘시티 삼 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동문건설이 준공한 총 열네 개 동 천백삼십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삼백십삼 동 이십칠 층 중 이천칠백사 호로 이십구 평형 남향입니다. 평택 서재초등학교와 인접하며 평택지제역 이용이 편리하여 교육, 환경과 교통 및 주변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삼억 오천팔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이억 오천육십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 사이며 입찰은 십이월 팔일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신축급 대단지 아파트이며 초등학교, 인접, 역세권 접근성 등 뛰어난 입지적 장점을 갖추고 있으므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